동국대가 일반 기업과의 산학협력으로 불교 관련 사업 모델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그동안 산학협력은 여러 차례 있었지만 불교를 중심으로 한 업무 협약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앞으로 추진될 연구에 불교계 관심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조계종립 동국대학교가 새해 첫 산학협력을 통해 불교 기반 사업화 모델 창출에 나섭니다. 동국대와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기업 코스맥스그룹은 어제 산학협력 교류 협약을 체결하고 국내 유명 사찰 특색을 담은 제품 연구 개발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고등교육기관인 동국대의 사회적 책무와 코스맥스의 윤리적 기여를 실현하기 위해 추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협약식에는 윤성이 동국대 총장과 이경수 코스맥스그룹 회장 등 양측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불교종단이라든지 하는 많은 불자들과 함께 코스맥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화장품을 다양한 형태로 또 확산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협업도 가능한 게 아닌가.
이번 협약으로 양측은 전통문화 복원 역량을 동원해 불교문화 기반의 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현재 산수국, 연꽃, 어성초 등 불교와 연관성이 깊고 사찰에 자생하는 식물을 소재로 한 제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측은 종묘 오얏꽃 향 등 우리나라 전통향기 복원사업 경험을 토대로 불교 관련 사업 모델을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코스맥스 쪽에서는 이제 저희 불교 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찰의 좋은 효능 성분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스토리텔링, 그 다음에 이제 나아가서는 건강식품 쪽까지 이렇게 해서 사업을 확장하는 걸로.
협약에 따라 양측은 정부 알앤디 신산업 분야 연구를 비롯해 인적자원 양성을 위한 교육 지원에 나서기로 하고, 코스맥스는 K-뷰티 경쟁력 강화를 위해 장학금 일억 원을 동국대에 전달했습니다. 이경수 코스맥스그룹 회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훌륭한 동국대학교와 세계 일 위 화장품 연구개발 생산 기업인 코스맥스가 만나서 케이뷰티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이 자리가 될 것이라 생각돼서 매우 뜻이 깊다고.
동국대가 일반 기업과 불교 기반 사업화 모델을 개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앞으로 진행될 연구에 불교계 관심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